어디가? 아, 뭐야? <laughs> 어디가?
마세요.
<laughs>
뒷모습도 찍을래.
아, 뒷모습도. <laughs>
원래. 예.
나 아빠 차키 안 해? <laughs>
어딨어?
어차피 여기 있다.
내 가방도 예쁘네. 오늘 완전 핑크 공주네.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나연아, all 핑크네. 가방도 핑크, 치마도 핑크, 핀도 핑크.
핑크, 핑크. 엄마 검은색, 엄마 검은색, 아빠 검은색, 엄마 검은색.
마음에 <laughs> 마음에 들어, 핑크?
응.
어. 머릿속. 또 가봐봐. 괜찮아. 가자.
자, 이거 해라. 말 좀 들어라.
해줘.
됐나?
응.
나,
네, 할래?
나는 위에,
떨어졌다. 아, 어디 할 거야? 어디 두꺼워서 안 되는데.
나인이 원피스 위에 해줘. 그 까끌까끌해서 싫어하더라.
자, 이거 좀 도와줄래? 잠시만. 네, 잠시만 이거 하고.
아, 마차 타고 돼지 맘마도 주자.
가만 있어라, 응.
어디 가요?
어, 나연 바구니 두 개나 있지. 가보자.
자, 됐다.
가보자, 나연.
아니.
안에 가보자.
응.
돼지도 있고 거위도 있네. 마차 타는 곳으로 가야 돼.
어디야?
우와, 나의 염소 있다.
뭐, 뭔 소리야? 돼지다, 돼지.
근데 못 나와. 울타리 안에 있어서.
양이가 애취했다.
울타리 안에 있어서 못 나와.
애기.
어, 애기.
무서워. 나 쟤 말고 나 다른 애한테도 줄래.
<laughs> 보자. 올라가 보자, 계단.
엄마. 엄마.
아빠 이거 들고 있어주면 안 돼요?
찍어주세요. 주세요.
네, 왜 마차? 아, 마차 타는 길이 어디지? 나 이리 와. 나 말이 혼자 뛰어다녀.
야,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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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왜 달려? 아, 와.
엄마.
응?
아빠한테 또 가자. 저 우리한테 안 와.
오겠지. 밥 달라고.
무서워.
가까이 안 온다 애가 애기라서.
이거네?
뒤에도 애기 오네.
이거네?
가서 줘봐봐. 네, 또.
응, 좋아, 좋아, 좋아.
봐, 애기 귀엽지?
응.
아기다, 아기다.
응.
그거 먹기 싫을 때 당근 먹고 싶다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애기들은 다 귀엽다, 나연아.
아,
그래도 얘네는 뿔이 났네, 맞지?
너무 귀엽다.
응?
나 그때 제주도에서는 애기 염소 만져도 봤는데. 부들부들하다고.
부들부들하다. 나 일로 와봐. 여기를 데리고 오자.
<laughs> 아, 귀여워.
나이 따라올 걸 이제. 당근도 안 줘? 당근도 당근. 당근이랑 당근.
와, 너무, 우와, 와, 맛있다.
온다,
토끼야.
가봐봐.
토끼야. 토끼야.
어, 나도 토끼야. <laughs> 내 키링 먹고 오는데. 아, 나 토끼. 나 저 친구도 먹고 싶대.
여기.
먹는다. 이거 줘도 돼.
이거 풀 줄 거야?
풀 줘도 된다. 토끼 그때 설명 들으니까 당근이 달아가지고 많이 먹으면 설사 안 돼.
이상한 토끼는 잔다, 야.
좋지. 왜 좋지? 너무 좋죠.
토끼 어때? 저 자는 토끼.
천천히 먹고 싶나 보다, 나윤아. 엄청 천천히 먹네.
응.
여유롭게.
다행이다.
야.
귀엽다. 당근 한 개 더 줘야겠다.
아이고, 너무 좋다.
싸운다.
내가 이걸로 이거. 방금 아는 거 요거 들고 해라.
얘도 온다. 얘 너무 귀엽네. 쟤 뺏어 먹고 있다.
네. 한 마리 먹는다.
<laughs> 근데 안
던지면 되지 말라고 베개 주려고 그래. 이건 안 먹더라.
맛있다.
나 돼지 귀엽나?
응.
응, 돼지.
저거 먹고 있는데.
맛있다.
귀엽다.
뭐야?
나연아, 재밌겠다, 맞지?
아주 재밌겠는데.
아.
이게 체험이 끝이라고요? 엄마 문 닫아. 엄마, 문 닫아.
쭉.
그렇지. 옳지, 잘한다.
자, 또 안녕. 안전해야지.
<laughs>
아, 토끼지.
이도야, 여기서 기다려야지 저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토끼지?
잘 탄다.
또 말 타자.
안 먹네.
<laughs> 얘 안 먹는데.
아, 요 밑에 달라는 건가?
아, 아닌데?
아닌데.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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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근을 먹구나.
아, 당근 인기 많네.
저기 저 넓은 사람.
마음대로 하게 놔둬.
안 잡힌다.
<laughs> 해봐봐.
안 잡힌다.
오, 거북이 잡았네? 어이? 나의 손으로 떼야지.
아빠가 잡아줄게. 저,
이 뭐이다. 네.
뭐야? 이상 코끼리 같이 생긴 물고기다.
소라 잡을 거야? 소라 잡으려면 손에 여기 보여? 이거 여기다.
엄마 새우, 나윤아.
이랬는데.
두 개 하고 싶어. 두 개 먹고 싶어.
이것 좀 놔두게.
바닥에 놔둬도 된다, 나윤아. 거기는 친구들이 앉는 자리.
여기 어떻게 바다야?
바구니는 바닥에.
이것도 비유돼. 영화이.
어, 뭐야?
오리인데.
오리가 있네.
모모이.
이거는 소라 잡아줘. 아, 조개 잡아줘, 조개.
조대.
조개.
새우가 없는데. 새우가 조대. 새우가 없는데.
새우 잘 봐봐. 있을걸?
아고. 아고.
악어를 잡았어? 우와. 여기 하나 거기로 올까?
너무 재밌다. 엎드리니까 너무 예뻐. 오, 똑똑한데? 네, 이거
하이파이. 춤 그렇겠죠? 어, 만지면 안 되고 눈으로만 보자.
너무 예쁘가지고.
너무 예뻐. 들어와 보자.
와, 판다다.
맞네, 가보자.
뭐해?
나뭇잎 가지고 놀고 있네.
다 만지면 안 돼.
응?
놔둬?
추울 것 같은데? 응? 튀어나올 것 같은데?
나 천천히 할 거야.
내가 도와줄까?
아니, 내가.
알았어, 그럼 잡아줄게.
한대. 아니, 놔둬.
내가 잡을 수 있어.
놔둬, 스스로 하게.
봐봐. 봐봐.
한번 흘려봐요. 오! 하네.
치킨 아빠 하나 줘.
맛있어? 나연아, 치킨 나와서 뭐 같이 먹어야지 맛있지.
<laughs> 뭐나 이렇게 다시 할게. 자, 큐!
<laughs> 뭘 다시 할게.
NG 다시 큐!
<laughs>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우. 안 먹을게.
왜, 와, 무섭다, 이거. 뭐라고? 어?
네, 괜히 대상포진 대상포진 하는 게 아닌가 보다.
어.
<laughs> 아직 안 아직 안 피었.
아, 그래?
그래서 계속 통증이 계속 돌아다니나 봐.
응.
아, 나파라고 하는 거야. 그 나팔처럼 생겼어? 어, 원래 뿔피리도 있어. 뿔피리.
잘 된다, 맞지?
계속 오네. 점심 아닌데도.
점심시간 지났지, 맞지?
쟤 왜 이렇게 기억해놨지?
햄버거 안 먹을래? 먹을래?
응.
응.
이거 먹어, 원래.
뭐 먹을 거야? 해줄까?
응, 나 그렇게.
응?
동생 예쁘다.
어?
나 동생 예쁘다.
동생 예뻐?
고민을 한번 연락 왔는데?
나 연락 왔어?
응, 계속 연락 왔는데?
<laughs> 나중에 답장하면 돼.
아.
야, 감자튀김. 나연아,
그림이 그러고.
작살 내버렸네. 먹방 유튜버.
거미줄이다.
어디?
저기, 보이는데.
엄마 잘 안 보이는데? 왜 저래? 왜 저래?
나 방금 뭐라고 했어?
응. 여기서 이야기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집에 가자.
<laughs>
목걸이, 금목걸이.
인원 대비. 치킨 텐더 이거 한 마리 25,000원이라. 고기. 그러니까 이거 줄만하지. 쌉싸리.
또 배 아프네.
어? 아, 어제 너 그거 너무 없더라. 아니, 자무시.
나 가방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 컵이가. 아, 힘들어.
아니, 왜 안 오지?
아직 안 간다. <laughs>
나 언니도 나야 눌러볼게. 내가 방이 저기 있어요.
뭐가 있던데?
화장실.
화장실 떠나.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여자는 빨간색, 남자는 파란색.
오, 맞아. 어, 나연아 <laughs> 가운데로 걸어. 빠지면 위험해. <laughs>
여기
아무 때나 어디로 갈래?
있죠, 있죠, 응, 있죠.
됐죠? 됐죠? 가보자. 우와!
이거 끝까지 가야 돼.
아, 끝까지 가보자.
와, 와, 와.
어떻게 찍을까?
이렇게 안 보여요?
아, 알겠어. 뭐해?
좋으면
아, 물에 빠진 거 아니야? <laughs> 뭐하니? 뭐하니? <laughs> 나 했어.
다시 갈게.
아, 조심해. 빠진다, 조심. 앞으로 와야지. 거기 들어가지 마. 엄마 심장이 철렁해. 찰칵.
어떻게 찍어줘야 될까?
아, 올 때 찍고 있다, 지금. 찍었. 비가 옵니다, 나윤.
다 가겠대 집에.
빨리.
아, 이제 다시 와. 꽤 많이 온다, 근데. 축제 못 가겠는데.
싫어.
기아스 축제 다 좀 접을 것 같은데.
싫어.
방금 엄마한테 뭐라 말했어? 한 번만 더 말해주면 안 돼?
저기 쏙 하고 오게.
뭐 하고 온다고? 못 알아들었어.
쏙. 이거.
아니, 말해줘봐.
<laughs> 구해줘!
<laughs> 뭐하니?
구해줘!
오, 의지의 한국인. 속 어떻게 할 건데, 나연아? 말 안 해주네. 오, 오, 할 수 있어. 오! 머리를 써? 오! <laughs> 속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거꾸로다. 거꾸로다. 신발. 반대, 반대, 반대. 걔는 속 시키고 올 거야?
티티.
속 시킬 일이 뭐가 있어? 속 시킬 일이 뭐가 있어? 여기 비 오니까 놔둬봐.
밥 도와줄게.
싫어.
그냥 해라.
엄마밖에 없는데 뭐.
마음대로 해라. 와, 좋네.
응? 상 얼굴 없는 쪽으로 해야 돼?
아, 엄마 해봐봐.
아, 그렇게 해봐봐. 눌려봐봐.
아빠도 눌러.
<laughs>
자, 들고 나의 우산 저 봐봐봐.
와, 쓰고 갔다 와.
우산 쓰고 이렇게 쓰고 머리 쓰고.
머리는 쓰고 가야지. <laughs>
옳지. <laughs> 귀여워. 빗소리 나? 토닥토닥. 낭만 있다. 나는 우산 쓰고 저기 걸어가. 아빠 보고 있을게, 엄마 아빠. <gasps>
속 시키고 와. 어떤 속을 시킬지 모르겠지.
숙 시킬 일이 뭐가 있나 니가.
아니, 아까 나 저기 가서 속 좀 시키고 올게 이러던데. 어이가 없네.
비가 오긴 오네. 기상청이 일을 하네.
4시에 온다더니 4시에 오네. 웨더는 3시부터 온다 돼 있던데.
창녕.
맞다.
기상청이 맞았네, 오늘은.
이렇게만 있을 거야. 맞아요.
좋아? 저 뉴발 옷 챙기기 잘했다.
나이 찍고 나 찍을래.
같이 들어가.